안녕하세요. 위기의 세리에 소식 전해드리는 조선의 세리아팬입니다. 왜 위기냐? 이탈리아 북부를 강타한 코로나십구 때문에 지난 주말 이십오 라운드 열 경기 중에서 네 경기가 연기됐습니다. 이탈리아에서는 육 부 리그 아마추어 선수 한 명이 감염돼서 해당 지역 리그가 싹 중단되기도 했습니다. 한국과 이탈리아 등 모든 확진자들의 쾌유를 빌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앞으로 당분간 세리아 자체를 쉴 수도 있다고 합니다. 이탈리아 총리가 며칠 전 담화에서 세리아 전체 연기 또는 무관중 경기가 가능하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한국이랑 비슷하죠. K리그도 연기됐으니까요. 반도국가라 두 나라가 뭐 국민성이 비슷하다 이런 얘기를 가끔 하는데 이런 비교까지 닮을 필요는 전혀 없겠죠. 빠른 시일 내에 털고 일어나는 모습이 닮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그 영향으로 인테르가 경기를 안 했어요. 그 사이에 유벤투스와 라치오가 나란히 승리를 거뒀습니다. 인테르는 승점 오십사 점으로 한 여기쯤, 그러면 유벤투스와 라치오는 육십 점, 오십구 점으로 한 이쯤으로 이렇게 벌어졌어요. 인테르 입장에서는 밀린 경기가 약체 삼프도리아와의 홈경기라서 이길 확률이 높습니다만 일단 순위표가 저렇게 돼버렸다는 것만으로도 좀 부담스럽겠죠. 벌어진 상태로 계속 이 모습을 지켜보면서 인테르는 경기를 못하고 기다려야 되니까요. 일 위 유벤투스 얘기를 하려면 역시 호날두가 나와야겠죠. 오늘은 호날두를 까지 않습니다. 잘했으니까요. 호날두가 스팔 상대로 선제골을 넣으면서 열한 경기 연속골을 기록합니다. 세리에 전설 바티스투타가 구십사 구십오 시즌에 기록했던 것과 타이 기록이 됐습니다. 다음 경기까지 득점하면 호날두가 열두 경기 연속골로 리그 신기록을 갖게 되죠. 이 골에 대해 바티스투타가 나름대로 뼈있는 한마디를 했습니다. 바티스투타도 트위터하더라고요. 퍼거슨 감독이 그렇게 트위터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바티스투타는 호날두 기록 축하해. 아, 근데 넌 중간에 좀 쉬었으니까 나보다 쉽지 않냐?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무슨 얘기냐면 바티스투타는 열한 경기 연속 출전, 연속으로 다 나오면서 열한 경기 연속골을 넣었어요. 근데 호날두는 중간에 자기가 빠진 경기가 있었고 빠진 경기는 카운트에 넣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바티스투타가 내가 더 대단한 기록이다 이렇게 일침을 놓은 거고요. 맞는 말이긴 하지만 바티골 형님이 좀 째째해 보이지 않나 생각합니다. 아, 참고로 바티골 형님은 현역 시절에 무릎을 너무 혹사시켜서 은퇴하고 나서 다리를 잘라버릴 거다 뭐 이런 소문이 나오기도 했었죠. 근데 그 정도로 고통스러웠다는 건 사실이었는데 최근 영상을 보니까 뭐 치료를 계속 받고 있대요. 최근 치료를 이제 회복하는 과정에서 목발 짚고 잘 돌아다니시더라고요. 괜찮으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퀄리아렐라, 일명 콸간지 성님도 잊으시면 안 됩니다. 콸간지도 열한 경기 연속골 기록은 있다 이거죠. 호날두랑 똑같이 중간에 쉬어가면서요. 아무튼 유벤투스는 호날두의 선제골, 그리고 이번 시즌 내내 부진하다가 모처럼 득점한 램지의 추가골로 앞서 나갔고 스팔이 페타냐의 페널티킥 만회골에 그치면서 유벤투스가 이 대 일로 승리합니다. 열한 경기 연속골을 넣었으니까 호날두가 득점왕을 할 수 있을까요? 음, 어림없습니다. 호날두가 스물한 골로 득점 이 위에 올라있지만 득점 선두 칠 호 임모빌레 역시 골을 추가하면서 시즌 이십칠 호 골. 제가 지난 시간에 임모빌레 이번 시즌 세계 최고 공격수라고 했죠? 했죠? 맞습니다. 자, 미친 득점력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치오가 제노아를 상대로 아주 어려운 삼 대 이 승리를 거뒀는데요. 이날은 제노아가 웬일로 아주 적극적인 경기를 보여줬어요. 라치오보다 슛을 더 많이 때리고 골대도 맞히고 했거든요. 하지만 라치오의 어떤 폭탄 같은 우당탕탕 공격을 막지 못했습니다. 지난 시즌부터 이번 시즌까지 내내 라이트백에서 못한다고 욕을 엄청 먹은 선수가 마루시치인데요. 이날은 마루시치가 나왔어요. 킥오프 하자마자 롱패스를 받아서 진짜 막 우당탕탕 되게 지저분하게 막 몰고 가더니 어쩌지 골을 넣었습니다. 그래서 이른 선제골. 임모빌레 골이 대단했는데요. 제노아 문전에서 진짜 찰나의 시간밖에 없었는데 그 순간 침착하게 골문 구석으로 쑥 밀어넣는 슛을 성공시킵니다. 제노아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카사타의 중거리 슛으로 따라붙었고요. 라치오에서 은근히 프리킥 잘 차는 카탈디가 멋진 프리킥으로 점수차를 벌리자 경기 막판에는 제노아의 페널티킥을 크리시토가 넣으면서 또 따라 붙습니다. 그러나 역전하지 못했고 라치오가 아주 흥미진진한 승부의 승자가 됩니다. 아, 그리고 밀란 경기가 있었는데요. 밀란 즐라탄 영입 후에도 약간 답답한 경기를 해온 밀란, 피오렌티나와 무승부에 그쳤습니다. 무승부도 문제지만 거기까지 가는 과정이 아주 안 좋았거든요. 한번 얘기해 볼게요. 일단 요즘 상승세인 밀란의 레비치가 선제골을 넣긴 했습니다. 레비치는 이번 시즌 일곱 골, 레비치는 전반기 한 골도 못 넣다가 즐라탄 영입된 뒤에만 일곱 골을 몰아치고 있어요. 즐라탄 버프를 받은 거죠. 여기에 피오렌티나의 다우베르트가 즐라탄을 넘어뜨리면서 퇴장을 당했어요. 밀란이 앞서고 있는 가운데 상대 선수의 퇴장, 뭐 잘 마무리만 하면 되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이제부터 문제가 발생합니다. 피오렌티나가 공격수를 늘리면서 역전을 향해 노력을 했는데 밀란은 뭐 찔끔찔끔 수비수나 넣고 이러면서 되게 소극적인 경기를 했어요. 피오렌티나가 상승세를 타게 내버려 둡니다. 그래서 결국 피오렌티나가 교체 투입한 쿠트로네가 페널티킥을 얻어냈습니다. 그래서 동점, 밀란은 승점 드랍. 뭐야, <laughs> 일 대 영이고 상대가 한 명 적었을 때 몰아쳐서 못 올라오게 만들어야죠. 골을 더 넣던지. 그렇지 않습니까? 아, 이딴 경기를 하는 와중에 말디니 디렉터는 우리 팀이 챔피언스리그에 나가면 이브라히모비치를 완전 영입하기로 했다. 이런 옵션 조항이 있다 라고 밝혔습니다. 그런 말 뭐하러 합니까? 어차피 발동 안 될 건데. 밀란이 사 위로 챔피언스리그에 나간다. 그런 일은 없을 건데, 그렇죠? 자, 그 밖에 경기 간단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나폴리가 브레시아를 이 대 일로 잡았습니다. 가투소 리더십이 자리 잡고 겨울 이적 시장에서 괜찮은 선수들을 대폭 보강한 나폴리. 최근 다섯 경기 사 승 일 패로 확실히 상승세입니다. 주장 인시니의 페널티킥 골, 중원의 에이스 파비앙 루이스의 골이 났습니다. 볼로냐와 우디네세는 일 대 일 무승부. 이 경기에서는 일본인 도미야스 다케히로가 볼로냐의 동점골 어시스트했습니다. 도미야스가 문전으로 그냥 대충 찍어 올렸는데 팀 선수들이 홈파망 난리법석을 떨다가 그 와중에 팔라시오가 밀어넣습니다. 그리고 전체 마지막 경기였던 로마와 레체 경기, 로마가 앞선 세 경기 삼 패를 당하면서 엄청나게 부진했어요. 그런데 이날 약체 레체를 만나서 네 골을 몰아치면서 화풀이라도 하듯이 갑자기 막 몰아넣습니다. 앞선 경기에서 좀 나눠서 넣었으면 좋지 않았을까요? 아, 에딘 제코가 이날 로마 통산 백이 호 골을 넣으면서 빈첸조 몬텔라의 기록과 동률을 이룹니다. 제코는 골 외에도 어시스트도 하나 기록했고 전방에서 엄청 영리한 움직임 보여주면서 역시 top class 스트라이커다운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로마의 그 폰세카 감독은 맨유에서 빌려온 스몰링, 아스날에서 빌려온 미키타리안 다 완전 영입하고 싶다고 공개적으로 얘기를 했네요. 이피엘에서 버린 선수들을 잘 쓰고 있는 로마입니다. 오늘 할 얘기 다 마쳤네요. 코로나십구가 한국에서도 이탈리아에서도 잘 잡혀서 조선 세레팬도 매주 하고 K리그 경기장에서도 여러분과 매주 호흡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